안녕하십니까, 장수연 원장입니다. 음경 확대술에서 음경 굵기 귀두 확대를 위해 동종진피를 이용하는 것은 영구적인 확대 효과와 안전한 결과를 위해 필수적인 것입니다. 이 경우 삽입된 진피는 생착 과정을 거쳐 완전히 내 몸의 일부로 바뀌면서 자연스럽고 영구적인 수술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. 오늘은 전 세계 최초로 동종진피의 생착 과정을 심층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들조차도 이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, 일부에서는 주사 확대를 유도하기 위해 진피 수술을 폄하하려고 왜곡된 정보를 말하는 의사도 있어 의학적 근거 하에 진피의 생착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동종진피는 완전히 생착이 마무리되었을 때 내 몸의 일부와 같이 부드러우면서도 탄력이 생깁니다. 동종진피는 표면이 매끄러우면서 확대 수술 후 음경 피부 쪽에서 손으로 꼬집는 방식으로는 진피를 만질 수가 없는데, 그 이유는 진피가 음경 몸통 기둥에 완전히 달라붙어서 음경의 몸통 코 자체를 두껍게 만들기 때문입니다. 수술 시 음경 뿌리 부분 절개창을 통해 해면체를 뒤집어 꺼낸 후 동종진피를 음경 몸통에 녹는 실로 꼼꼼히 고정한 후 다시 음경을 뒤집어 원위치 시켜줍니다. 이 진피는 처음에는 단단하면서 탄력이 거의 없는 재료인데, 이런 단단한 느낌은 수술 후 2달까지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. 예외 없이 진피는 2달부터 5달에 걸쳐 점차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생깁니다. 다시 말해 누구나 수술 후 2달까지는 일시적으로 발기시 길이가 짧아졌다가 5달에 걸쳐 모두 돌아옵니다. 이 과정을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림을 보면 음경의 위와 옆부분까지 진피는 삽입 고정됩니다. 따라서 발기가 되면 진피가 있는 위쪽 부분은 2달까지는 거의 늘어나지 못합니다. 또 봉합 부위의 흉터는 2달까지 흉터, 즉 육아종이 형성되어 있고 이 또한 늘어나지 못합니다.
이 흉터 육아종은 엄지손가락이나 알밤만한 크기로 딱딱하게 만져지는데 이것은 처음에는 늘어나지 못하고 발기 시 튀어나오게 됩니다. 반면 음경의 아랫부분, 즉 6시 위치를 기준으로 본다면 수술을 전혀 안 한 부분이므로 원래대로 그대로 다 늘어납니다. 즉 음경의 아랫부분을 기준으로 본다면 발기시 길이는 수술 전과 비교하여 100% 동일합니다. 음경의 아래쪽으로는 전혀 수술한 부분이 없기 때문입니다. 수술을 받은 사람이 위에서 본인의 음경을 쳐다본다면 발기시 봉합 부위 흉터가 튀어나오면서 음경의 뿌리 쪽 일부를 가리게 되어 짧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. 또 음경의 당김이 위쪽 12시 위치 쪽으로는 상당히 있지만 아래쪽으로는 원래 그대로 다 늘어나므로 발기시 음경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. 그렇게 된다면 수술받은 사람의 시선에서 볼 때는 원래보다 일시적으로 짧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현상은 2달까지 지속되며 2달부터 시간이 지나면서 진피가 점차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생기며 봉합 부위 육아종이 작아지고 부드럽게 늘어나면서 해소됩니다. 이 과정은 누구나 예외 없이 적용되어 5달이 되면 원래의 발기시 길이로 모두 회복됩니다. 97%는 5달이 되면 저절로 모두 완전 회복이 됩니다. 약 3%에서는 진피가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생기는 과정이 다소 늦게 이루어지는데 5개월이 지나서도 완전히 회복이 되지 않았다면 아주 간단한 생착 촉진 주사를 맞으면 약 3주 이내로 완전히 회복됩니다. 진피 생착이 늦는 3%에서도 주사 치료를 받게 되면 99.9% 바로 회복이 됩니다. 아주 드물게는 근본적으로 음경 뿌리 부분의 피부가 부족하여 피부 연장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이 또한 매우 간단한 시술이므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결론적으로 음경 확대술에 이용된 동종진피는 자연적으로 5개월에 걸쳐 거의 모든 경우에서 생착이 되며 3% 정도에서만 간단한 생착 촉진 주사로 완전 회복을 시켜줍니다. 5개월이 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생착 여부를 판단하는데 사실 5개월이라는 시점은 수술받은 분 입장에서 볼 때 내가 언제 수술받았지? 라는 정도로 불편하거나 신경 쓰이는 것이 없어지는 시기입니다. 다소 회복이 늦은 3% 정도에서만 5개월이 지나서도 미세한 통증이나 단단함, 팽창이 덜 된 느낌 등으로 간단한 생착 촉진 주사를 이용해 완치시키는 것입니다.
일부 광고를 많이 하는 곳, 방송을 많이 하는 의사조차 이 생착주사를 잘 모르고 있어 거기서 수술받은 분이 저에게 생착주사를 의뢰하는 경우도 있어 무척 당황스럽습니다. 사람마다 혈액순환과 생착 속도의 차이가 있어 케이스에 따라 생착을 빨리 마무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의 경우 당연히 생착을 100% 책임지고 완성시켜 드립니다. 오늘은 동종진피의 생착 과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. 또한 예외 없는 100% 완전 회복의 방법까지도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 의사들과 수술 받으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